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긍정의 에너지를 듬뿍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오리골 똑순이 박옥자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저희 오리골에서 나오는 장아찌 종류를 제가 오늘 선보이려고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이때껏 제가 이렇게 구성된 어, 장아찌를 여러분들에게 선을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여러 가지 제가 유튜브를 올려드리긴 했는데 그때그때 그냥 그 짤막짤막짤막하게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오늘 오리골에서 나오는 저희 구성 다섯 가지 이렇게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 오리골 협동조합에서 장아찌는 한 이십 가지 종류가 돼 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축소 축소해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어, 장아찌로만 해서 다섯 가지를 지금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 제일 먼저 이게 무말랭이 장아찌고요. 요거는 매실장아찌, 요거는 깻잎장아찌 보이시죠? 그리고 요거는 마늘쫑 장아찌, 요거는 고추장아찌랍니다. 이게 여러분들 제가 장아찌 종류를 여러 가지를 했다고 했는데 어, 우리 그 입맛에들 잘 안 맞으시는지 잘 그게 이렇게 형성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요 다섯 가지는 엄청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어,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신경 써서 좀 만들었는데요. 제가 이 무말랭이도요, 저희가 직접 가을에 농사를 지어서 물을 쓸어서 말려가지고 이렇게 고추잎까지 해서 정말 맛있게 이렇게 해서 만든 무말랭이 장아찌입니다. 저희 오리골 비법 하시면 아시죠, 여러분? 소금, 막걸리 소금에다가 간을 만들어서 담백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는 그런 이렇게 무말랭이 장아찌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리골 장아찌 지금 무말랭이고요. 요거 매실도, 매실도 요게 지금 어, 가을에 제가 일곱 나무가 있는데 매실이 그렇게 많이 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 손수 따서 이렇게 지금 어, 구성은 지금 어, 이백오십 그램씩 저희가 어, 구성이 돼 있는데요. 어, 이게 지금 무말랭이는 칠천 원. 그리고 요게 보시, 보이시죠? 이거 마늘 저기 매실장아찌 요거는 구천 원이에요. 같은 이백오십 그램이고요. 그리고 이건 깻잎 장아찌입니다. 깻잎도 이게 이백오십 그램인데 어, 이것도 칠천 원인데 사실 깻잎은 이게 굉장히 이게 좀 시간이 많이, 많이 <laughs> 걸리는 작업이더라고요. 하나씩 따서 하나씩 씻어서 그거를 재서 이렇게 하려면은 굉장히 시간이 많은 거지만 그래도 어, 저희가 이렇게 같은 가격으로 해서 착하게 지금 칠천 원씩 드리고요. 이것도 어, 마늘쫑 장아찌, 이제 가을에 이게 마늘쫑을 다 뽑아서 이렇게 일일이 다 저희가 손수 이렇게 작업을 하는 장아찌고요. 요건 고추 장아찌인데요. 그냥 일반 고추가 아니에요. 무슨 고추냐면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지 모르겠지만 미인 풋고추라고 해서요. 당뇨에 혈당을 내려가는 그런 고추를 저희가 재배를 해가지고 정말 이 풋고추도 많이들 드셨지만 여기 장아찌라니까 더 맛있고 아삭거리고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미인 풋고추 장아찌인데 어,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시면은 그 맛을 좀 아실 거예요. 저희 오리골에서는 정말 어, 내 가족한테 드리는 것처럼 뭐 믿음을 가지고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리거든요. 그리고 어, 저희의 비법 막걸리 소금과 또 천연 효소로만 저희 그 제부도에서는 이 전체가 다 먹거리가 풍부하게 많은데 공기가 좋고 또 바닷가가 가깝다 보니까 해풍이 있어서 이 삼박자가 딱 맞는 그런 위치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째, 사람이 공기가 좋아야만이 우리가 건강하잖아요. 근데 공기만 좋다는 게 아니라 먹거리가 어떤 거를 먹어요 내가 건강한가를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렇게 공기 좋은 데서 이렇게 저희가 직접 농사를 지어서 어, 처음에 정말 저희 남편이 몸이 참 많이 안 좋았었는데 그 제부도 들어가는 게 저희가 이제 남편 때문에 저희가 들어갔지만 지금은 건강해져서 공기가 이렇게 좋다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좋은 먹거리로 우리만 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어, 나눠서 먹자 하다 생각을 하다 보니 이렇게 제가 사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 식구, 내 가족이 어, 드시는 것처럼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공급을 해드리니까 믿고 드셔도 될 수 있는 오리골 똑순이의 이 장아찌 여러분들 한번 어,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씩 이렇게 어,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무만의 짱 색깔 너무 예쁘죠? 고춧가루도 제가 이거 직접 농사 져서 이렇게 지금 만든 이 지금 장아찌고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색깔이 너무 예뻐서 색깔로도 한번 입맛을 돋굴 수 있는 그런 무말랭이 장아찌랍니다. 그러시고 제가 이 그릇에 조금 담아놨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이게 지금 간장에다가 저희가 이제 숙성해 놓은 건데 이 장아찌는 담가서 바로 먹는 게 아니라 기다림이 중요해요. 된장도 마찬가지지만 이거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을 숙성을 해야 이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 고추, 마늘쫑, 깻잎장아찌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조금씩 덜어봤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정말 어, 우리 입맛에 그 한국 사람들은 옛날 전통을 보면은 막 짜게도 이렇게 담는 그런 장아찌라고도 생각을 하시는데 그걸 다 버리세요. 요즘은 짜면은 전혀 안 드세요. 그렇기 때문에 짜지 않고 정말 맛있는 그런 장아찌를 담그려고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생각을 하면서 정말 연구도 많이 했는데 저희 거 한번 잡숴보시면은 짜지 않다고 손님들이 얘기하시는 게 짜지 않으면서도 담백한 맛이 어떻게 나오느냐고. 근데 저희의 그 비법 막걸리 소금하고요. 제가 간장을 그 막걸리 소금에서 담근 간장을 담겼기 때문에 이 장아찌가 짜지 않으면서 담백하면서도 이렇게 입맛에 돋볼 수 있는 그런 장아찌랍니다. 이렇게 한번 제가 어 구성을 이제 가지고 왔는데 한번 제가 이렇게 어, 깻잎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직접 농사를 진 거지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깻잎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해서 제가 씻어서 이거를 어, 차곡차곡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해서 깻잎이 나가요. 이게 그래서 이게 정말 어, 여러분들 보시면은 정성이 많이 들어갔구나 하는 거를 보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깻잎 장아찌 이렇게 지금 있고요. 고추도 보시면은 일반 고추하고 틀리죠. 이게 지금 이게 미인 풋고추라고 그래서 통통하면서 이 맛이 애기들도 먹어요. 풋고추 찌개. 저는 맵지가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어, 이게 혈당을 좀 그 인터넷 보시면 아마 미인 풋고추 치시면은 그 고추의 성분이 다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혈당 있는 분들 이거 하루에 두세 개씩만 잡수시면은 혈당이 내려간다는 그런 고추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지금 저희가 고추 장아찌를 다 먹고요. 요거 마늘종도 저희가 작년에 마늘을 엄청 많이 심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다 손수 이렇게 다듬어서 이렇게 해서 어, 만들어 놓은 장아찌랍니다. 어, 제가 이렇게 여기서 암만 이렇게 말씀드려봐야 먹어봐야 그거 맛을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잡숴보셨던 분들은 계속 이렇게 재주문을 하시는 게 맛있으니까 재구매를 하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저도 장아찌를 담으면서 장사 속으로 하는 것보다 정말 내 가족, 내 식구들이 드셔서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담기 때문에 가격도 착하게 했지만 여러분들의 어, 건강을 어, 유념해서 제가 만들어서 정말 자부심을 갖고 오리골 똑순이가 이렇게 지금 어, 장아찌를 만들고 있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깻잎에다가 한번 밥을 한번 싸서 먹어볼까요? 이게 깻잎 장아찌인데요. 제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깻잎 장아찌를 너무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깻잎을 어, 제가 장아찌를 많이 먹는데 이렇게 지금 밥도 준비가 됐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여러분 보시죠? 요즘 봄 돼서 입맛도 없다고 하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따뜻한 밥에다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제가 담갔지만 <laughs> 너무 맛있어요. 저거 정말 제가 이 맛으로 <laughs> 인해서 이 사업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한번 이 맛을 먹어도 먹어도 자꾸 생각나는 장아찌. 그 고정관념을 다 잊어버리세요. 짜다는 생각은 다 잃어버리시고 정말 담백하면서도 그 깻잎의 향 그대로 또 고추의 향 그대로 마늘종 향 그대로 제가 이어가면서 전통의 맛을 이어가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항상 뭐 이렇게 집에서도 주부님들 많이 해 드실 줄 알아요. 이제 우리 저 나이 오십 대 된 엄마들은 다 이렇게 해서, 해서 드시겠지만 젊은 또 세대들은 귀찮아서도 안 하지만 사서 먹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사서 먹어도 어느 음식을 먹냐에 따라 틀리잖아요, 여러분. 근데 저희 오리골 똑순이의 장아찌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잊지 못할 겁니다. 우리 엄마가 해줬던 그 맛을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우리 오리골 똑순이 어, 장아찌 한번 드셔보시고요. 지금 제가 깻잎 장아찌 한번 싸서 먹어봤는데 고추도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이렇게 고추도 이렇게 지금. 근데 이렇게 고추 장아찌 같은 거 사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어, 저희가 이렇게 씹어서 먹게 되면은 막 튀기잖아요. 근데 저는 하나하나 다 고추를 밑에 이렇게 어, 가위질을 했기 때문에 전혀 튀기고 그런 게 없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삭아삭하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담가서 제가 먹으면서 너무 맛있다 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여러분들한테 정말 믿고 어, 드릴 수 있는 오리골표 장아찌 정말 한번 드셔보시면 후회 안 하실 겁니다. 늘 우리 오리골 똑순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격은 제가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 이게 이백오십 그램 무말랭이 장아찌 칠천 원, 어, 이거는 매실장아찌 이백오십 그램 구천 원, 어, 이거 깻잎장아찌도 칠천 원, 그리고 이거 마늘쫑 장아찌도 칠천 원, 어, 고추장아찌도 칠천 원. 네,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밑에 주문하시면은 연락처가 나가니까 연락 주문하시면 되고요. 택배 항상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실껏 해서 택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늘 오리골 똑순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